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기뻐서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성탄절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향 소식 시작합니다. 당회 및 구역회가 12월 17일 2부 예배 후와 오후 예배 후에 있습니다. 참석 대상자분들은 반드시 기억하셔서 교회의 발전을 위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있을 당회에서 장로 선거가 있습니다. 후보자는 이구동 권사, 박미숙 권사, 이연자 권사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탄절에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세례받기 원하시는 분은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세례 청원서를 작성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교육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천 전입 입원 교육이 12월 11일부터 15일까지 겟세마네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자들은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예배에서 하늘양식 신청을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루 5분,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예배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구입하셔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교회 학교에서 교사를 모집합니다. 다음 세대를 돌보고 섬기실 교사를 모집하니 관심을 갖고 많은 신청 바랍니다. 차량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교통이 불편한 성도들의 예배 참석을 돕기 위해 근거리 지역을 차량 운행으로 섬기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봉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협성 세계선교훈련원 현지 적응훈련팀의 인솔을 위하여 10일부터 16일까지 예비 선교사들과 함께 필리핀 선교훈련을 가십니다. 은혜로운 일정이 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 설교 시간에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